오늘 이 시간에는 음, 한번 이 각 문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 한번 여러분들이 꼭 읽어봐야 됩니다. 그러나 이, 이것을 읽기 전에 사실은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사실은 요거예요. 요거. 터키어 단어 형성의 여섯 가지 법칙을 꼭 알고 오, 사실은 이 코드를라막을 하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자, 다시 말하면 터키어의 한 단어, 한 단어가 이제 한 음절인데 한 음절과 단어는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이 여섯 가지 법칙 외에는 없습니다. 터키어는. 그러므로 터키어의 모든 단어는 이 여섯 가지 원칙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얘기는 발음을 좌우합니다. 자, 첫 번째로 모음 하나만 써도 단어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모음과 자음이 연결이 돼서 한 단어를 이루고 있고, 또 세 번째는 자음과 모음이 이번에는 연결이 돼서 한 단어를 이루고 있고, 네 번째는 모음 하나에 두 자음이 섞여가지고 이렇게 연결되는 단어가 있으며 또 한 음절이라는 거죠. 또 다섯 번째는 자음과 모음과 자음의 순서로 한 음절을 이루면서 한 단어를 이루는 것이죠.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자음 하나에 모음 그리고 자음 자음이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자음과 모음과 다시 자음, 자음이 연결해서 비록 네 문자로 되어 있지만 한 단어이고 한 음절이라는 거죠. 전부 한 음절로 읽지 않으면 틀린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일 번부터 볼까요? 오. 요것도 한 음절로 읽어야 되니까 앗. 여러분 여기서 이 발음을 만약에 아트라고 해버리면 이건 벌써 이음절이에요. 그러므로 트가 강하게 나오면은 틀린 발음입니다. 앗. 그렇다고 해서 아트로만 할 수 없어요. 트가 나올랑 말랑. 트가 나와서도 안 되고 안 나와서도 안 되고. 본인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에 강조를 해버리면 트가 자연스럽게 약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앗, 나올랑 말랑 했죠? 앗. 이거를 만약에 읽는다면 아트가 돼요. 아트. 이 으를 강하게 읽었다가는 틀린 발음이 돼버리고 틀린 단어가 돼버리는 것이죠. 앗, 앗, 나올랑 말랑. 이것도 L, L. 자, 이번엔 세 번째로 자음과 모음이에요. 부. 따라해 보세요. 부. 요것도 자음과 모음이죠. 대, 대. 뜻은 몰라도 이게 한 단어라는 거죠. 네 번째는 모음과 자음 두 개니까 이거 어떻게 읽겠어요? 자, 알트. 나올랑말랑 해야죠. 트가 나올랑말랑 해야죠. 이것도 동일하게 만약에 알트라고 발음하면은 틀린 거죠. 왜? 모음이 몇 개냐에 따라서 음절이 몇 개냐는 뜻이랑 똑같거든요. 여기는 모음이 몇 개예요? 아가 있고 으가 있잖아요. 그러므로 알트라고 강하게 읽어줘야 되는 반면 지금 이거는 한 음절이고 한 단어이기 때문에 트가 강하게 나와서는 절대로 안 돼요. 보세요. 알트. 역시 아에 강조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혀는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알트, 알트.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역시 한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한 단어입니까? 모음이 하나니까 한 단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üst, üst, üstü 하면은 벌써 이음절 아니에요? 그러니까 üst, 나올랑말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외국인이 이걸 가리킬 때 나올랑말랑을 어떻게 가리킬 수 있겠어요? 한국인만 경험해서 나와서 가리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외국인 원어 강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잘못 생각한 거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음, 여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 나올랑말랑 이거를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Üst, üst, 으에 강조를 하다 보면 트가 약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Üst. 그러면 üst라는 게 있냐? 있어요. 이런 단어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강하게 두 모음을 다 발음해 줘야죠. Üstü. 이거를 üstün데 또 üst 이렇게 발음해서는 안 되는 거죠. 서로가 구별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즉 모음이 몇 개냐? 그 모음 자릿수에 따라서 음절수가 결정이 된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기본적인 거지만. 다섯 번째는 자, 자음과 두 자음 사이에 모음이 껴있는 형태인데 이것도 얼마든지 터키에서 발견될 수 있는 단어들이죠. 읽어볼까요? 모음이 하나니까 이 모음이 에죠.
Bez. 지난번에 할 때 이 저 제 발음을 지읒으로 발음하면 안, 돼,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세종대왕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이거거나 차라리 이게 맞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러므로 베즈라고 발음하셔도 안 되고 bez, bez 이렇게 발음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역시 두 자음 사이에 모음 이가 껴있는 형태로서 어떻게 발음합니까? Dil, dil, dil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문, 에, 문자가 가장 많은 네 개의 문자로 되어 있으면서도 한 음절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한 음절이 됩니까? 모음이 하나잖아요. 모음이 하나면은 한 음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음, 모음, 자음, 자음. 읽어볼까요? 어, 좀 지저분해졌는데 에, 어떻게 읽으실래요? 쿠르투라고 하시면 또 안 된다는 거죠. 쿠르트, 나올랑 말랑, 쿠르트. 이거 보세요. 바로 그 유명한 터키라는 에, 터키 사람이라는 뜻인데 해볼까요? Türk. 여기를 강조하면은 크가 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Türk, Türk. 만약에 어쩌다가 발음을 했는데 투르크, 투르크 해버리면요. 여러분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이고 전혀 다른 단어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렇게 이 음절 법칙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터키어에 아무리 긴 단어가 있다 하더라도 이 음절 법칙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유명한 바로 터키라는 이 영어의 터키 명이 바로 요겁니다. 그래서 터키에 가면 터키, 터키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자, 이 음절을 모르는 단어로 한번 가정해 보십시다. 이 여섯 가지의 법칙 가운데 이 단어가 어떻게 형성이 됐나를 봤을 때 제일 먼저 봐야 될 것은 모음이 몇 개냐는 거예요. 여기 하나, 둘, 세 개죠. 그러면 삼음절의 단어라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끊어서 어, 읽으면 좋을까요? 자, 튀르, 튀르, 키, 예. 요 정도는 우리가 어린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금세 이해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발음을 하는데 튀르, 이, 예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튀르, 이, 예라고 발음하지 않고 튀르, 키, 예라고 발음하는 거죠. 터키의 수도가 뭐예요?
안카라잖아요. 터키의 수도가 안카라는 지역인데 여러분 이거 읽을 때 안, 안, 아, 라라고 읽지 않아요. 어떻게 읽어요? 안, 카, 라. 이스탄불 해볼까요? 터키어의 가장, 터키의 가장 큰 대도시. 이스탄불이라는 단어도 여러분 이걸 어떻게 끊을까를 사실은 모르는 단어, 짧은 단어면은 그래도 어렵지가 않을 텐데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눈으로 빨리 음절을 끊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어떻게 읽으실래요? 이스트, 이스트, 안, 물이라고 읽으실래요? 이스, 탄, 불로 읽으실래요? 당연히 이스탄불이죠. 이 이스탄불, 이스탄불. 예. 그 다음에 터키의 에, 유명한 또 어, 영웅이 하나 있죠. 에, 자, 케말 아타튀르크라는 터키의 바로 건립자이시고 오늘날 이 문자를 만든 장본인이기도 한데, 자, 이 발음이 그 사람의 이제 family name이에요. 성인데 어떻게 읽으실래요? 자, 요 예를 들면 요 이름은 이 여섯 가지의 법칙 중에서 어떠, 어떤 법칙이 적용돼서 음절을 만든 것인가? 첫 번째, 몇 음절인가를 항상 보라고 그랬죠. 몇 음절. 요것도 모음이고 모음의 수가 음절의 수다. 요것도 모음이고 요 세 개가 있네요. 그럼 삼음절 단어예요. 어떻게 끊을까요? 자, 첫 번째 아로 끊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일 번 원칙이죠. 모음 단독으로 하나의 단어가 된 거고, 그 다음에 타가 또 한 음절이죠. 요거는 자음과 모음의 원칙이니까 삼 번의 원칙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튀르크, 튀르크. 요거는 네 문, 네 문자로 되어 있지만 한 음절이죠. 어떤 법칙이에요? 육 번의 법칙을 따서 삼 음절의 단어이라는 거죠. 즉, 세 번으로 끊어서 읽어야 되는데 끊는 그, 어, 흔적이 전혀 없이 연음으로 읽는 것이 우리의 에, 이제 스킬이죠. 아, 다, 튀르크. 요거를 이렇게 끊어서 어느 시간에 다 읽어요. 회화, 회화인데 또 한 단어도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되잖아요. 단어니까. 그러니까 하나로 조합을 해서 전혀 매듭이 보이지 않게끔 삼음절의 단어들을 묶어서 한 단어로 스리즈 빨리 부드럽게 읽는 연습. 이게 어린이들한테는 이게 연습이 되겠지만 우리 같은 사람은 충분히 이해가 되고 못할 것이 없죠. 영어도 해왔고 수많은 언어들을 우리가 해온 성인으로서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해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연습이 더 어, 자유로운 거죠. 그래서 아, 타, 튀르크라는 삼음절의 단어를 부드럽게 아타튀르크, 아타튀르크 이렇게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이 여섯 가지의 음절 형성의 이 원칙은 우리가 음, 반드시 기억해야 될 원칙이기 때문에 그냥 음, 잊어버리고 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연습을 하셔가지고 어, 여섯 가지의 이 음절 형성에 따른 단어들을 읽어나가는 연습이 스스로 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모든 터키어의 단어는 이 여섯 가지의 어, 음절, 즉 한 음절이 한 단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아무리 길어도 아무리 길어도 이 여섯 가지 원칙에 따라서 나눠져서 단어가 형성돼서 어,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음절들을 잘 연결해서 한 단어로 읽어나가는 것이 바로 연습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런 그거 외에도 사실은 터키어의 몇몇 단어들을 보면 유명한 시계라는 뜻인데 또 시간이라고도 얘기하는 이 에, saat라는 단어는 아가 두 개로 연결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이것은 터키어 단어 형성에 이 여섯 가지의 법칙에 있질 않고 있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즉 모음과 모음이 이렇게 같이 오는 터키 단어는 없습니다. 근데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는 외래어라는 뜻이에요. 외래어로서 그 외래어 발음을 가장 정확히 하려다 보니까 모음을 두 개 놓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거죠. 어떻게 읽습니까? 못 읽는 거는 아니죠. 사아트, 사아트가 되는 거죠. 이것도 사트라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 사트, 나올랑말랑 사트 따라해보세요. 사트. 너무 중요한 단어라서 몇 번 반복을 시키고 있습니다. 사트. 자, 이거는 모음과 모음이 두 개로 오는 것은 이 여섯 가지의 음절 형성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실질적으로 있는 단어는 뭐, 뭐다? 외래어라는 거죠. 외래어. 할 수 없는 거죠. 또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응? 무슨 단어인지 지금은 중요하지 않지만 벌써 한 단어인데 역시 여기도 아가 두 개로 연결되어 있어서 단어가 형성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읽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역시 조금 장음화 시켜가지고 maalesef, maalesef 이렇게 maalesef 부드럽게 한 단어로 읽어야겠죠. Maalesef, unfortunately, unfortunately 영어에 불행하게도 안타깝게도라는 뜻으로 너무 많이 쓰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죠.
자, 다음을 한번 볼까요? 아까 kodlamak을 하다가 이것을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음절 법칙을 이제 공부했었는데, 다시 kodlamak 쪽으로 와서 지금 이 한 음 문자당 주어진 단어들을 읽어나갈 때 어, 방금 배운 이 문, 이 음절 형성 법칙에 의거해서 읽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볼까요? 다시 한번. 아는 제가 아다나라고 얘기했는데 이 음절 법칙에 의하면 어떻게 끊어서 읽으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뭐 성인으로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읽었지만 굳이 음절 법칙까지 연결을 시켜서 읽어보면 아, 다나가 되는 거죠. 배는 볼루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끊을까요? 볼루. 자, 제는 제이한이라고 그랬는데 어, 어떻게 이거 여러분 끊겠습니까? 어, 제이한, 이음절이죠. 채는 뭡니까? 어, 어떻게 끊을까요? 차, 나, 카, 레. 왜? 이음, 음, 모음이 네 개니까 사음절로 차, 나, 카, 레. 빨리 읽으면 차나칼레가 되는 것이죠. 대는 모음이 세 개니까 삼으로 끊어야 되는데 어떻게 끊으실래요? 대, 니스, 리. 이렇게 하는 거죠. 데니슬리. 에는 에 하나가 단독 모 문자로 어, 단, 단, 단독 음절을 형성하고 에, 디르네 이렇게 삼음절 단어죠. 해볼까요? 에디르네, 에디르네. 빨리 해야겠죠? 에디르네, 에, 디르, 네라고 여러분 실제 회화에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빨리 전혀 매듭이 보이지 않게끔. 에디르네, 에디르네. 페는, 페는 어떻게 끊으실래요? 모음이 두 개네요. 자, 어떻게 읽을래요? 팟사 이렇게 하셔야죠. 개는 기레순이라고 그랬으니까 기레순으로 끊으셔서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유무샥개는 음, 유무샥개로 시작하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발음 기호로 읽을 수밖에 없는데, 자, 그래도 읽어야겠죠? 어떻게 이것이 형성됐습니까? 유, 무, 샤게 모음이 세 개니까 유, 무, 샥, 개 이렇게 읽어나가는 거고, 해로 시작하는 단어가 하타인데 어떻게 끊어서 읽으실래요? 하, 타이 이렇게. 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음, 어떻게 해서 끊을래요? 하나, 둘, 세 개의 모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으스파르타, 으스파르타. 그 다음에 이는 하나, 두 개니까 이스미르, 이스미르. 쥐, 쥐는 모음이 여기 지금 주어진 단어가 자폰인데 자폰이니까 자폰, 자폰, 자폰.
카, 케로 시작하는 것은 모음이 두 개니까 코레, 레로 시작하는 것도 역시 모음이 두 개니까 랄레 이렇게 읽어야 되고, 메로 시작하는 것은 모음이 하나, 둘, 세 개니까 이건 자, 마, 니, 사. 이거를 일일이 끊으면서 읽을 수는 없, 연필로 끊으면서 이렇게 어, 그어가면서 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눈으로 이제 읽어야 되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그어 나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로 시작하는 단어는 여기 주어진 단어가 어, 역시 모음이 하나, 두 개니까 어떻게 끊으실래요? 유무샤케가 보이는데 발음을 안 하는 대신에 이 유무샤케 앞에 있는 모음에 약간 길게 장음화 시켜주는 역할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어, 발음이 달라야 된다는 거죠. 지금 요거는 이를 조금 강하게 읽다 보니까 니데, 니데가 되는 거고, 유무샤케가 없었다고 생각할 때는 이 장음 역할이 없다 보니까 니데, 니데, 니데 차이를 여러분 구별하시나요? 그래도 한국 사람 중에서 가장 터키 발음이 좋은 교수랑 만나서 다행입니다. 럭키한 거죠, 여러분들은. <laughs> 너무 진담처럼 얘기하면 또 이 사람 너무 교만한 거 아닌가라고 얘기하는데, 어, 아무튼 잘 농담인지 진담인지를 구별해서 어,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마무리 다 해, 해야죠. Ordu, 두 음절로 된 ordu. 이것도 실수를 해가지고 여러분 이 단어를 하나 읽을 때 이것이 마치 있는 것처럼 읽을 수 있는 실수가 있어요. 오루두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끊고 여기서 끊어야 되니까 오르두, 오르두, 오루두가 아니라는 거죠. 그거 구별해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으로 시작하는 단어 세 모음이니까 세 음절이란 얘기고 어떻게 끊을까를 고민을 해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실수로 으드, 으드, 에, 미시라고 발음하면 안 되는 거죠. 으, 데, 미시라고 발음해야 돼요. 그 다음 페로 시작하는 것은 포, 라, 르, 포라르, 폴라틀르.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터키인이 폴라틀르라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면요, 이 사람들은 아, 미안합니다.
포, 라, 트, 르라고 들을 수가 있는 건데 요것이 보시면 없잖아요. 그러니까 폴라틀르, 나올랑말랑, 이것도 역시 폴라틀르 이렇게 발음해야 되고요. 자, 어려운 레 발음이 나왔는데 굴리는 게 우스꽝스러워도 오히려 맞다고 그랬죠. 거기다가 또 이 단어는 어려운 이 제 발음까지, 뱀이 기어간다고 하는 제 발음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 이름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어, 레가 발음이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제일 어려운데 굴리라고 그랬죠. 자, 굴려봅니다. 리제. 자, 우리는 무심코 하면은 그냥 리제가 되겠죠. 아무리 리제 리제 해보십시오. 알아듣나? 굴립니다. 이음절 리제 리제. 자, 굴리면서 한 음절로 부드럽게 읽는 연습. 리제. 세 번씩 따라해 보세요. 리제, 리제. 하실 수 있나요? 자, 그 다음에 세로 시작하는 것은 삼, 순. 이음절. 그 다음에 우리 학생 중에서 하나가 요거 어떻게 발음하냐고 물어본 학생이 하나 있었어요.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아무튼 이음절이란 얘기는 쉬르낙으로 읽으셔야 돼요. 굳이 쓴다면요. 어이구. 굳이 쓴다면요. 이런 게 실수라는 거죠. 자, 굳이 쓴다면요. 시일, 시, 스일, 시, 미안합니다. 시일, 시일, 시, 시르, 시르죠. 시르, 시르. 발음이 어떻게 써야 되나요? 한국 발음으로 쓸 수도 없네요. 시르, 시르, 시르. 쓸 수가 없네요. 시르, 시르, 낙이 되는 거죠. 시르낙, 시르낙. 어렵습니다. 시르낙. 어, 그래도 어떡합니까? 코들라막의 한 단어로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알아는 두셔야죠. 혹시 어려우면 이런 단어로 알아둬도 괜찮겠죠? 이 시리아의 수도를 다마스커스라고 얘기하는데 터키에서는 다마스커스, 다마스커스를 하지 않고 샴이라고 불러요. 샴, 샴. 그게 차라리 쉬우시면 쉐를 코들라막으로 얘기할 땐 샴으로 해도 어, 괜찮겠습니다. 또 많이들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테는 자, 모음이 두 개네요. 그러면 어떻게 끊을까요? 자, 트라브, 트라브, 손, 트라브손, 트라브손. 우는 우르파, 울, 울, 둔, 그만큼 시간이 많이 가다 보니까 빨리 한다는 거죠. Van 일음절, 예, men 이음절. 자, 몇 음절? 존, 굴, 닥, 존굴닥. 이것도 제죠. 존굴닥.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제 이름을 가지고 지난번에 연습을 했지만 최소한 자기 여권에 나와 있는 스펠링대로 이 kodlanmak을 에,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과제는 모든 스물아홉 개의 문자에 대해서 툭 건드리면은 그 단어가 나올 수 있게끔 외워둬야 돼요. 반사작용으로. 거의 반사작용으로. 툭 치면 그 단어가 하나 정도는 외워야 돼요. 어, 뭘로 외울까 고민이 되는 사람들은 여기 적혀 있는 것을 해도 좋고, 아니면 이거보다 더 좋은 어, 단어, 그 대신 터키 사람도 알아야지 본인만 좋아한다고 해서 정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주로 여기 나와 있는 지역 이름이나 어, 전혀 틀리지 않은 고유 명사를 사용해서 사용하는 것은 어, 문제가 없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대표적으로 어, 이 의를 얘기할 때 여기는 지역 이름 중에 외데미시라는 그 지명을 얘기했지만 사실 학생들에게는 이런 단어가 더 친숙할 수가 있죠. 자, 몇 단어인가요? 몇 음절인가요? 으, 에, 이가 있죠? 삼음절. 으, 렌, 지. 같이 붙여서 읽으면 öğrenci, 오렌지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끔 보니까 먹는 과일 오렌지가 아니라 öğrenci란 말이에요. Öğrenci 따라하세요. Öğrenci, öğrenci, öğrenci. 예, 바로 여러분들과 같은 학생이라는 여러분들이 터키어 회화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사용할 만한 단어가 바로 이 학생이라는 단어로서 터키어로 öğrenci, öğrenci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ö를 얘기할 때 에, öğrenci라고 어, 하셔도 되겠다는 건데, 굳이 ö를 얘기하면서 오렌지로 할 사람들은 차라리 외데미시를 하세요.